암행어사는 조선의 관직으로 민심 시찰을 위해 민간인으로 위장하여 여러 지방을 순행하면서 부패하거나 백성들에게 횡포를 부리는 고을 수령이나 탐관오리들을 잡아내는 임무를 수행하는 관직입니다. 현대로 치면 감사원의 공직감찰본부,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비서관 예하 공직기강 비서관과 반부패 비서관이 지휘하는 특별감찰관에 해당하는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산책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선의 극한 직업 암행어사, 암행어사 출두요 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암행이라는 말 그대로 정규 관직은 아니었습니다. 원래 어사라는 관직은 존재했지만 암행어사는 임시관직이며 조선에서 모델로 삼은 명나라 제도에도 일반적인 어사는 있으나 암행어사는 없었습니다. 명나라보다 천년 전인 수나라에서는 수문제가 암행어사 비슷한 비밀 감찰반을 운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양제가 집권한 뒤로 비밀 감찰반을 폐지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파견되는 어사는 지방에 변고가 있을 때 왕명으로 보내기 때문에 전부 알려지지만 암행어사는 파견 사실이 비밀로 은밀하게 시찰하기 때문에 며느리도 모릅니다. 당연히 아무나 뽑히는 것은 아니고 대개 당 하관의 젊은 시종신들 중 왕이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던 충직한 신하들이 암행어사로 발탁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법적으로 정해진 것은 아니어서 나이가 꽤 있는 신하들이 가기도 하고 상황마다 다르게 적용되었습니다. 암행어사라는 말이 조선왕조실록에 처음 등장한 것은 성종 십 년입니다. 하지만 워낙 반발이 심해서 시행되지 못하다가 본격적으로 틀이 잡히고 파견이 잦아지는 것은 인조 때부터입니다. 암행어사는 왕이 직접 임명하며 임명 시 다음과 같은 물건을 상자에 담아서 하사합니다. 첫째, 사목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업무 지침서입니다. 둘째, 봉서입니다. 숭례문을 나갈 때 뜯어봅니다. 봉서를 뜯어보면 너는 이제부터 암행어사다. 어느 도의 어느 마을에 가서 수령과 관리들의 동태를 감시하고 보고하라 라는 임무가 적힌 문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셋째, 마패입니다. 마패는 신분증이며 역마와 역졸을 이용할 수 있는 표식이었습니다. 넷째, 유척입니다. 지방 수령이 도량형을 속여서 백성을 착취하는지 파악하고 시체 검사용 자로 사용했습니다. 이 네 가지 물건 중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파직되었다고 합니다. 또 봉서를 아무데서나 떨었다가 적발되어도 파직되는데 암행이라는 철칙을 어겼다는 사유입니다.
본디 암행어사는 비밀감찰이 주 업무이므로 자신이 암행어사임을 수행하는 방자 등 꼭 필요한 인원 말고는 자신이 암행어사임을 아무도 몰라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암행어사가 대리인을 파견하면 그 대리인에게 자신이 암행어사임을 알린 사유로 파직되었습니다. 보통 암행어사는 과거에서 탈락한 선비나 장사꾼 등으로 위장합니다. 암행어사의 상징은 마패인데, 마패는 길 중간중간에 있는 역에서 말을 빌려 탈 수 있는 증표입니다. 마패에 새겨진 말의 숫자에 따라서 역에서 빌릴 수 있는 말의 숫자가 달라집니다. 한 마리에서 열 마리까지 새겨져 있었으며 암행어사가 출도할 때에도 증표로 사용했습니다. 병력으로 쓰인 역졸도 역의 관리 대상인지라 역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암행어사는 지방관리가 부패해서 백성들이 도탄에 빠져있다고 생각되면 출도 또는 출두를 통해 정체를 밝히고 관리를 왕명으로 처벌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암행어사 하면 흔히 생각하는 게 출도인데, 왠지 출도를 할 때면 마패를 번쩍 들고 암행어사 출두요를 외치며 육모방망이를 든 역졸들이 관아로 몰려들어 관아 휘하의 관졸들과 이방, 사또 등을 포박하고 암행어사는 윗자리에 자리를 잡고 재판을 하는 이미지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암행어사가 비리만 잡는 관직도 아니었고 애초에 완벽한 결정권도 없었습니다. 일단 수령의 잘못이 밝혀지면 죄질에 따라서 관인을 빼앗고 봉고, 즉 수령의 직무를 정지시킨 다음 임시로 지역의 형벌을 심리하고 백성의 민원도 들었습니다. 임무가 완전히 끝나면 수령의 행적에 대한 보고를 올렸는데 민정과 효자, 열녀 등에 대한 미담도 함께 적어서 효자문이나 열녀문이 건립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봉고당한 수령은 보통 관할 감령에 끌려가 수감 뒤 왕명을 기다렸습니다. 암행어사는 왕이 가장 믿는 사람을 직접 뽑아 선발하는 것으로 그 임명과 파견은 모두 임금만의 고유 권한입니다. 선발과 파견도 대단히 신중하게 결정되는 직책이며 권한도 막강해서 임금과 독대할 수 있고 암행어사는 왕의 대리인으로 취급되어집니다. 신하가 암행어사 파견을 주청했다가 주제 넘은 청이라며 책망을 당하거나 파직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암행어사를 해코지하거나 살해하는 것은 임금에 대한 도전, 즉 역모로 받아들여질 수 있었습니다. 만약 암행어사 파견지의 수령이 봉고 파직당할 것이 두려워 암행어사의 뒤를 캐 죽인다면 봉고 파직으로 끝날 일이 사형은 기본이고 삼족이 멸문지화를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암행어사로 간택된 이들은 대다수가 문관, 그것도 정치행정을 줄줄이 꿰고 관료제에 숙달된 관료였습니다. 영조실록에 따르면 삼사와 시종 가운데 공정하고 강명한 자를 가려보냄이 원칙이었으며 암행의 질적 수준을 높이기 위해 수령을 지내 사무에 숙달된 자를 뽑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령을 지내지 않은 자는 외방의 물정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존 인물을 예로 들자면 암행어사의 대명사 박문수도 문관이었으며 퇴계 이황, 만포 심환지, 다산 정약용, 추사 김정희도 모두 문관 출신입니다. 암행일지인 서수록을 남긴 문관 출신 박내겸은 아예 마흔 살이 넘어서 암행어사가 되었으며 춘향전에 나오는 이몽룡의 실존 모델인 성이성 또한 문관 출신이었습니다. 물론 무관은 임명이 못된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조선은 고려와 달리 문무의 차별이 심하지 않았고 외곽 지역에는 야인족이나 왜구를 막아야 했기에 무관 출신을 수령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암행어사는 수령보다는 훨씬 직급이 높고 경력도 높아서 수령의 비리를 낱낱이 파헤칠 수 있는 고위급 인사를 뽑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직급이 낮은 하위직 관리로는 왕의 권위를 나타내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암행어사는 반드시 수행원들을 대동하고 활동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박내겸 같은 경우에는 동행하는 무리가 열두 명이었다고 합니다. 박내겸은 아예 조를 짜서 따로 활동하고 만나고를 반복했습니다. 해서 암행일지를 저술한 박만정도 여섯 명의 일행을 거느렸으며 심지어 정조실록에는 어사들이 어중이 떠중이들을 데리고 가서 정체가 탄로나니까 정조가 이런 무리의 수행을 금지시킨 일도 있었습니다. 보통 암행어사들은 상단 등 무리를 지어 다니는 집단으로 위장하고 다녔습니다. 어사들은 정보 수집을 위해 외진 곳보다 인파가 많은 곳을 선호했습니다. 소설이나 창작물에서 암행어사가 방자 한 명만을 거느리는 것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실제로는 아무리 못해도 세 명 이상은 데리고 다녔으며 이들 중 일부는 임금에게 올리는 보고서인 장계를 배달하는 임무를 담당했는데 창작물처럼 방자가 한 명이었다면 장계를 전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 조선의 지리상 국토가 칠십 퍼센트가 산입니다. 특히 강원도, 평안도, 함경도라면 더더욱 산이 많아 산적과 호랑이가 들끓었습니다. 산적은 마패를 보여주면 혹시 살아날 수 있었겠지만 호랑이에게 마패는 그저 쇳덩어리일 뿐입니다. 암행어사들은 무사히 임무를 완료하고 난 뒤 정치 보복을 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산 정약용은 암행어사 시절 파면당한 경기도 관찰사 서용보에게, 추사 김정희는 김우명에게 미움을 사 훗날 귀양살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고종 때 충청도 암행어사로 나갔던 이건창은 충청도 관찰사 조병식을 탄핵하고 애먼 선비를 장살했다는 이유로 평안도 벽동에서 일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암행어사와 수령의 파워게임에서 암행어사가 밀려서 깨갱이 된 경우도 많았습니다. 일단 암행어사가 고생스러운 극한 직업이었다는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보고서를 너무 자주 쓴다, 너무 안 쓴다, 너무 악필이다, 문맥이 안 맞는다 등으로 징계를 받기도 했으며 활동비도 심각하게 낮아 그 돈으로 활동하기도 어려웠고 급기야 부패관리와 결탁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가짜 의사로 오인받아 매를 맞는 소동까지 있었습니다. 사정이 이러니 암행어사에 임명되자 제가 전하께 뭐 잘못한 게 있기에 저한테 이러십니까? 라고 적어놓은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암행어사 제도는 고종 삼십삼 년 천팔백구십육 년에 나이 칠십사 세의 정이품 암행어사 장석룡의 보고서를 끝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졌으며 이것이 공식적 암행어사의 마지막 기록입니다. 이 시기는 고종조차도 한탄했을 정도로 의사제도가 심하게 타락했습니다. 단속하러 갔다가 오히려 접대받고 타락한 관리들과 한통속이 된 자들이 많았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가 점차 빛을 잃어가자 수백 년 동안 조선의 버팀목이었던 의사제도도 결국 그 기능을 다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